오늘은 메이플파이낸스 코인의 시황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구오구 육육일 번호를 띄워두었습니다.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 손절가 같은 구체적인 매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해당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시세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메이플 파이낸스는 현재 육백칠십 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하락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봉 기준으로 보면 최근 한 달간의 가격 흐름이 매우 뚜렷한 상승 전환 시그널을 여러 차례 보여주었죠. 특히 팔월 하순 이후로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저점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이상 반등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다만 오늘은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면서 단기 조정 국면에 진입한 상황으로 해석됩니다. 네 시간 봉차트 기준으로 살펴보면 육백육십 원 초반대에서 일정 부분 지지를 받으며 다시 기술적 반등을 시도하려는 흐름이 관찰됩니다. 거래량도 함께 붙어주고 있죠. 고점이었던 칠백칠 원 부근에서 강한 저항을 받고 눌림을 주는 중인데 이 구간을 돌파한다면 다시 한번 큰 폭의 상승 랠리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하락 추세선과의 경합 그리고 저항권 압박으로 인해 시장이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거래량입니다. 최근 며칠간 눈에 띄게 상승 중 거래량이 증가했다가 조정 구간에서는 다소 줄어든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아직까지 시장의 상승 의지가 꺾이지 않았음을 의미하며 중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될 수 있겠습니다. 물론 구체적인 지지선과 저항선 그리고 기술적 지표에 따른 매수 타이밍은 영상 상단 번호를 통해 개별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메이플 파이낸스를 둘러싼 이슈는 무엇일까요? 메이플 파이낸스는 탈중앙화 금융 DeFi 채권 플랫폼으로서 실물 경제와 연결된 실질 담보 기반의 대출 서비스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on-chain real world asset supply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으며 메이플파이낸스 또한 해당 트렌드에 맞춰 기관 투자자 유입 및 RWA 연계 채권 상품 출시를 준비 중이라는 루머가 커뮤니티 내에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메이플 파이낸스의 최근 업데이트 내용에 따르면 플랫폼 상위 채권 발행 방식이 개선되며 보다 투명한 리스크 관리 체계가 적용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통 금융권의 투자 심리를 자극할 수 있는 요소이며 향후 프로젝트 가치 상승에 기여할 수 있는 대목이죠. 특히 최근 탈중앙 신용평가 시스템에 대한 내부 테스트를 진행 중이라는 내용도 함께 공개되었는데 이러한 시스템은 향후 메이플 생태계 내에서 신용 기반 무담보 대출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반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최근 메이플파이낸스 팀이 주요 아시아 마켓과의 협력 가능성을 열어두고 다양한 현지 프로젝트들과의 파트너십 가능성을 언급한 점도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싱가포르 기반의 핀테크 업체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언급이 있었고 이러한 전략적 제휴는 플랫폼 확장과 사용자 수 증가로 이어질 수 있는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이슈를 종합적으로 고려해보면 메이플 파이낸스는 현재 단기적인 가격 조정 국면에 있지만 기술적 지표와 펀더멘탈 측면 모두에서 긍정적인 모멘텀을 형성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대형 거래소 추가 상장이나 메이저 파트너십 공개 등의 대형 호재가 확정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추격 매수보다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점도 함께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메이플 파이낸스는 현재 단기 하락 이후 재반등을 준비 중인 구간으로 중장기적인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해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다만 매수 타점과 손절 기준 설정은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구체적인 수치를 언급하지 않고 영상 상단에 안내된 번호를 통해 문의하신 분들에 한해 개별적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공개하는 건 그냥 흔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이 앞으로 시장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지, 수익의 크기가 어떻게 달라질지를 결정짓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제발 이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가장 먼저 상단에 보이죠? 대응 전략 자료. 여기 밑줄 한번 쫙 그으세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과 잃는 사람의 차이는 대응력에서 갈립니다. 누구나 매수는 합니다. 하지만 변동이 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멈춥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하지? 더 떨어지면 어쩌지? 오르면 언제 팔아야 하지? 고민만 하다 놓칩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고민을 하지 않게 만듭니다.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심지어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까지 모두 알려드리는 완성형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이제 그 아래 보세요. 코인명, 땡땡코인. 지금은 땡땡코인을 표시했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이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실전 종목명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종목이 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언제가 가장 효율적인 진입 타이밍인지 그 이유까지 설명해드립니다. 이건 그냥 이 코인 사세요 식의 막연한 추천이 아닙니다. 근거와 전략이 있는 확실한 매매 계획입니다. 그 다음 줄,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여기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급등 일정이라는 건 단순한 예상이 아닙니다. 시장 패턴, 거래량, 뉴스 흐름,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해서 언제 움직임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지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가격은 첫 진입 이후 조정이 왔을 때 어디서 다시 담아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립니다. 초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조정 구간에서 겁먹고 팔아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 구간이 추가 매수의 기회인지 아니면 손절해야 하는 위험 신호인지를 실시간으로 구분해드립니다. 다음 줄 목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 여기 동그라미 크게 치세요. 목표가는 말 그대로 이번 매매에서 노릴 수 있는 수익 구간입니다. 무작정 오래 들고 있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하면 과감하게 수익을 실현해야 합니다. 반대로 세력이 매집하는 가격대는 큰 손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 가격대를 알면 시장의 진짜 주인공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세력은 절대 우연히 매집하지 않습니다. 그 가격대는 반드시 이유가 있고 저는 그 이유와 함께 데이터를 공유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하는 이 모든 전략과 데이터, 그리고 종목 정보가 얼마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무료입니다. 유료 결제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먼저 실력으로 증명하는 방식을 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받아서 경험하고 결과를 확인하면 그게 곧 저희 신뢰가 됩니다. 이제 참여 방법 말씀드릴게요. 화면 하단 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이 번호가 여러분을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로 옮겨줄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를 켜고 신호라고 입력해서 이 번호로 보내면 됩니다. 단 두 글자, 신호. 이게 여러분과 저를 연결하는 첫걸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는데 그렇게 하면 이미 늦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드리는 종목과 전략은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오늘 진입해야 하는 코인을 내일 알게 되면 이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올랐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수익 구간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생각할 시간이 길수록 손해입니다. 제가 이미 함께하고 있는 분들의 사례를 조금 말씀드릴게요. 한 분은 제게 신호 문자 한번 보내고 받은 자료 중 첫 번째 코인에서 이십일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코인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매번 손실만 보다가 제 전략을 따라한 지 삼 주 만에 손익분기점을 넘고 안정적인 수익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직장인이어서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보던 분도 실시간 대응 메시지로 매수 매도 타이밍만 딱딱 잡으면서 한 달 만에 계좌 수익률을 두 자릿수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결과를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닙니다. 저는 삼백육십오 일 주말이든 새벽이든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변동이 있으면 즉시 대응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도 열려 있습니다. 다 등록해두면 놓치는 기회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세력 매집 가격대, 이 모든 걸 무료로 제공합니다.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씨오아이엔 육육일. 이건 단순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여러분의 계좌와 투자 습관을 바꿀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내일이 되면 오늘의 타점은 사라집니다. 오늘 선택하면 내일부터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전혀 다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증명됩니다.